내 몸에 휴식을 선물하는 시간, 나에게 새로운 감각을 선물하는 시간, 유챌. 오늘 얼굴 가벼워지는 루틴 함께 할게요. 먼저 어깨부터 크게 돌려줍니다. 상체 순환 먼저 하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입술을 치아 안으로 말아주세요. 아, 열었다가 가볍게 닫는 걸 5번 반복할게요. 이번엔 이렇게 암한 상태에서 입꼬리를 올리면서 최대한 광대를 이렇게 웅크려 볼게요. 이번엔 올렸다가 놓아줬다가를 10번 반복할게요. 손바닥으로 피부를 살짝 위쪽으로 끌어올립니다. 우 놓아주고 집게손 눈썹 가볍게 쥐었다가 뗄게요. 눈썹 앞꼬리 좌우로 원을 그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앞쪽, 중간, 바깥쪽. 그대로 좌우로 끌고 위쪽으로 살짝 끌어올려주면서 호흡합니다. 마치 눈썹에 호흡 불어넣듯. 손바닥으로 이마를 위쪽으로 끌어주세요. 눈동자 아래 보면서 반원 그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축두근 원을 그리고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주먹 쥐어서 원 그리면서 앞뒤로 앞뒤로 흔들어주고 위아래 위아래로 흔들어주세요. 좋아요. 그대로 정수리 원 그려봅니다. 하나, 둘, 셋. 반대 방향으로 원. 하나, 둘, 셋. 내 귀가 어깨 가까이 가게. 하나, 반대. 둘, 셋, 넷, 다섯. 가슴 등으로 넓게 숨 마시고 하 내쉬어볼 거예요. 좋아요. 오늘 했던 동작들 중에서 기억에 남았거나 시원했던 동작들 일상 중에 한 번씩 더 해보기로 해요. 오늘도 최고예요. 사랑합니다.